다음으로 곱셈 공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곱셈 공식을 중학교에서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 배운 공식들은 그대로 다 고등학교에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한번 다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제곱은요. 그럼 이와 이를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할 수 있죠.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요. BA B제곱. 그리고 이것을 정리를 하면은 다음과 같이 되는데요. 이상과 같은 계산을 늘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내용을 공식화 시켜서 외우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다음은 선생님이 공식만 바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외웠나요? 이렇게 되죠. 2번은 어떻게 되죠? 합차가 되겠네요. 합차 공식이라고도 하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됩니다. 3번 x 플러스 a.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계적으로만 외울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일단 x제곱이 되겠네요. 그리고 AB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항은 어떻게 되나요? 뒤에다가 적겠습니다. AX가 되고 그리고 BX가 되죠. 따라서 AX와 BX를 더하면 A 플러스 BX가 됩니다. 다음은 중학교 때 이 공식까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럼 ACX의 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밖에 두 개를 곱한 거 더하기 안에 두 개, 그리고 BD가 되네요. 그러면 이 내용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고등학교에서는 다음과 같은 공식이 추가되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증명은 하지 않고 공식을 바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제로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먼저 계산하고 그 결과를 이것과 같이 계산을 하면 그 공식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요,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 빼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그럼 빼기 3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 플러스 3A B의 제곱 그리고 뒤에 거의 세제곱 마이너스. 그러면은 위에 것과 비교하면 다른 것은 다 같은데 두 번째 것과 네 번째 것의 부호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공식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 식을 전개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공식은요, 다음과 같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호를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플러스면은 결과도 플러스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면요, 결과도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호는 반대 부호가 적히게 되네요. 반대 부호가 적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공식을 공부를 해봅시다. 세 번째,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세 번째 공식이 되겠는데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인데요. 식을 계산을 해보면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 B, B, C, C, A 외우기가 좋게 되었네요. 그러면 예제를 한번 볼까요? 플러스 2B 1이라고 하면 맨 앞에 있는 수를 제곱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것을 제곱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것을 제곱하고요. 그럼 2하고 앞에 것과 가운데 거. 그러면 6ab가 되겠네요. 곱하기가 되겠죠? 그리고 2 곱하기 2b가 되겠네요. 그리고 2 곱하기 3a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그런데 다음과 같은 형태도 이 공식을 적용한 꼴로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적용할 때 약간 헷갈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식을 바꿔줬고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바꿔놓고 계산을 하게 되면 아마 헷갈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맨 앞에 것을 제곱하게 되겠죠. 그리고 가운데 것을 제곱해야 되죠. 그리고 세 번째 것을 제곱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2 곱하기 앞에 거, 가운데 거. 그러면은 부호를 조심해야 됩니다. 가운데 거, 뒤에 거. 자리가 조금 부족하네요. 세 번째 거, 그리고 앞에 거. 그럼 정리를 하면 a 제곱이 되고요. 그럼 마이너스 b의 제곱이기 때문에 b 마이너스 의미가 없게 되죠. 그리고 c 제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식에서는 마이너스를 살려서 이 ab라고 해야 될 거고요. 이건 다시 마이너스가 없어지겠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2ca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제곱해주는 공식에서 세 항을 제곱해주는 공식에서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는 이와 같이 플러스 형태로 바꿔서 계산을 하는 것을 꼭 명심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네 번째 공식을 확인해 봅시다. 네 번째 공식은요, A, B, C 곱하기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그리고 CA는요, 전개를 하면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됩니다. 조금 복잡하네요. 네, 어려운 문제에서 이 공식이 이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공식은 다음과 같이 변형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변형 공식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놓도록 합시다. C가 되고 선생님 이쪽에 숫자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의 1을 곱하고 2를 곱하면 식이 변화가 있는 건 아니죠.
그러면은 이 2를 이 괄호 안에 단항식과 다항식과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이 a제곱의 1개, 그리고 b제곱의 1개, 그리고 마이너스 2ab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b제곱이 하나 남았죠? 그리고 c제곱의 1개와 이 2bc를 이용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a제곱이 하나 남았고요. 그리고 c제곱이 하나 남았죠. 그럼 그것을 이 마이너스 2ca와 함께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주어진 식을 다음과 같이, 주어진 공식을 다음과 같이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제곱이 됩니다. 이 공식 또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고난이도 문제에서 이러한 식변형을 위해서 이용해서 어려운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유의해서 공부해 놓도록 합시다. 그러면 마지막 공식을 공부해 봅시다. 지금 5번 공식은 여러분들이 굳이 힘들게 외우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왜냐하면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계산이 되기 때문입니다. 식을 한번 다음과 같이 한번 적어볼까요? 순서를 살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되셨나요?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앞에 항이라고 하고 그리고 뒤에 항이라고 하면 합차 공식의 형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앞에 것의 제곱 그리고 뒤에 것의 제곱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죠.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 2a제곱, b제곱, bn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지수 법칙에 의해서 a제곱, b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계산을 하면요. a제곱, A제곱, B제곱, 그래서 B 4제곱으로 정리가 되네요. 결국 공식으로 굳이 외우지 않더라도 이와 같은 형태의 계산을 통해서 우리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곱셈 공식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공식만 확인했는데 여러가지 숫자가 나와 있는 여러가지 예제를 이용해서 많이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공식을 암기할 수 있도록 합시다.